와, 근데 저 지금 투수는 발이 지금 오른 다리가 없어요.
포수가 한 팔 없어.
포수가 지금 보시면은 잡고 글러브 벗고 다시 저 한 팔로 진짜 얼마나 많은 저 훈련을 했겠습니까? 오케이. 와, 일본의 에이스 투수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8대7.
8대7, 8대7!
와, 좋다, 여기. 아이고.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代表し、クリニップ、並びにアンパイアをお知らせ。
괜찮으신가요, 아직? 교정해서 던지시면 될 것 같은데. 좋아요, 좋아. 동구장에서 캐치볼 하니까 확실히 느낌이 다르네요.
어떤 느낌이에요?
그 딱 날아올 때 뒤에 이 야구장과 이 실내 느낌이 있는데 그 너무 크니까 뭔가 좋아요. 진짜로 신기해 되게.
우리 말.
오케이.
김종훈, 센터 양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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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되겠다.
Third baseman, number 27. Number 19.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공 3개 전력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박수 쳐준다, 박수 치고.
가자, 가자, 가자.
그래도 1승이 되게 우리한테 귀하잖아요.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또 내일 미국이랑 또 있으니까 예, 준비 잘 해갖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도쿄 아니라 여기는 나고야 돔입니다. 지금 야구장에 먼저 왔는데 여러분들 이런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런 타석 같은데 흙 입자를 보면은 약간 흙이, 예, 이렇게 좀 딱딱한 흙이에요. 예. 그리고 마운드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너희가 언제 이리 와보겠습니까? 여기 보면 여기도 아마 비슷한 좀, 근데 까진다더라고 슬라이딩 하면은. 예. 그래서 투수 뒤에서 한번 보면 보시죠, 여기. 아, 여기서 딱 피칭 딱 하면 딱 좋겠구만. 예. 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Yasinyadeok.
자, 이제 1회 시작입니다.
1번 타자분 또 팔이.
그러네요. 1번 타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케이. 아. 아자, 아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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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앞으로 오라고! 와.
스윙 돌리는 게
아, 결국에는 포볼 두 개거든요. 지금도.
아, 너 뒤에 나이스. 잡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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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와, 근데 저 지금 투수는 발이 지금 오른 다리가 없어요.
포수가 한 팔 없어.
포수가 지금 보시면은 잡고 글러브 벗고 가시면 돼요. 저 한 팔로 진짜 얼마나 많은 저 훈련을 했겠습니까, 여러분. 유격수 보는 분도 지금 다리가 지금 양다리가 없거든요. 대단한 겁니다, 진짜. 저희가 1회가 진짜 중요합니다. 1회 또 점수 내고 가면은 투수도 그렇고 야수도 그렇고 편하게 갈 수 있거든요. 전혀 지금 다리 불편한 게 공 던지는데 지장 가지 않아요.
충분히 공격할 수 있다.
오케이. 아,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와, 와, 대박. 와, 대박.
와, 와. 여러분 진짜 박수. 와, 나이스 비. 와. 이게 대시를 확 해가지고 저걸 원바운드로 잡았다는 거는 수많은 연습이 진짜 필요한 동작들이었습니다. 투수가 이제 컨트롤이 좋아요. 네, 컨트롤이 좋아서 쳐서 나와야 됩니다, 이제. 오케이, 빨리 타. 야, 저거 쉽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저거 진짜 좋긴 한데 너무 어렵다, 수비하기가. 참 여러분들 대단한 겁니다. 이게 막 진짜 승패도 중요하지만 저런 거 진짜 리스펙 해야 됩니다. 리스펙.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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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쳐. 오케이, 오케이, 빨리 따, 빨리 따, 빨리 따, 빨리. 와, 또 숏이야, 또 숏이야, 또 숏이야. 아, 근데 <laughs> 아니 뭐 더 좋아야지 당연히 이게 스포츠니까. 근데 아 정말 <laughs> 마음이 아니야, 오히려 그게 우리의 위선일 수도 있어. 아.
자, 주자 보고, 주자 보고.
필드로 들어갈 수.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한국이 강팀인데요? <laughs> 한국이 제일 세? 와, 나쁘지 않은데?
8대7이에요.
그니까. 오케이. 야, 너무 잘 쳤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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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가자, 천천히. 잘 쳤다. 와, 진짜 잘 쳤어. 내야, 가까운데, 내야. 하나씩, 하나씩. 오케이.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화이팅!
And at second base, Ahn Kyung-suk.
투수 봐야지, 투수. 먹겠다. 끝났다.
오케이! 쳐, 쳐, 쳐!
상 그대로 갖고 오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오늘 어떻게 보면은 정말 명경기를 해서 준우승했지 않겠습니까?
아, 예. 예.
주장으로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까지 오는데 십몇 년이 걸렸으니까요. 정말 1승 한 번 하기 힘들었고 일본한테 1점 내기 힘들었었는데 오늘 정말 좋은 결과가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
좀 많이 기쁩니다. 예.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애인 야구가 좀 발전하기 위해서 한마디 조금 해주신다면 네.
네. 일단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먼저 용기를 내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장비 지원도 생각하고 있고요.
네.
저도 있는 곳이 있다면 찾아가서 인사드리고 모시고 오겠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일본에서 세계 장애인 야구 대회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제 올림픽이나 세계 대회 같은 경우에는 메달을 따면 그들을 영웅으로 대접을 하잖아요. 근데 이 장애인 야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대회에 출전하는 거, 도전하는 것만으로도 영웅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보면 정말 몸에 이렇게 티가 안 나도 힘든데 그거를 참고 이겨내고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를 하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거든요. 저희가 또 이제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만큼 많은 응원, 성원해 주시면은 우리 대한민국의 야구가 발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들고 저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